접이식 책상 4인용 끝판왕 비교 리뷰입니다. 가구느낌, 코멧, 알파, 오브민 제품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다양한 접이식 책상들을 직접 사용하며 장단점을 파악했습니다. 5위입니다. 공간 효율성을 높여주는 가구느낌 접이식 책상. 내추럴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23,500원으로 지금 바로 책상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책상. 가구느낌 영접이식 책상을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37,900원에 득템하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오크 상판과 블랙 프레임의 알파 E0 접이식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3% 파격 할인 혜택으로 51,380원에 득템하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접이식 책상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코멧 홈 접이식 사각 테이블. 깔끔한 화이트 컬러에 25% 할인. 넉넉한 1200x600 사이즈의 심플한 라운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성을 높였어요. 부담 없는 가격에 예쁜 책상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의 오브민 접이식 스틸 테이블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4인용 사이즈에 공간 활용까지 뛰어나 실용성을 더했어요. 지금 바로 37.